일단 인스타그램을 들어가면 여기 프로필 있는 곳에 링크를 하나밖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최대한 많은 링크를 넣기 위해서 우리는 링크트리, 인포링크, 인스타비오와 같은 걸 써야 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인스타비오라고 칠게요. 인스타비오라고 치면 여기에서 링크트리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링크를 한꺼번에 한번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설치를 하시고 저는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Your brand name 해서 사용자 정의가 되어져 있고요. 저는 사용자 정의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정의로 가서 사진에 클릭, 여기서 프로필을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에 OK를 눌렀습니다. 여기 표제에 소리내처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저장 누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SN으로 바뀌어져 있고요. 자, 페이스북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페이스북 클릭해서 들어가서 수정을 할 건데요. 저는 페이스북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썸네일 부분을 바꾸도록 할게요. 유튜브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유튜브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름도 유튜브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링크를 입력하면 됩니다. 유튜브 주소는 youtube.com 적고 그 다음에 슬래시 하고 채널 C를 해주고 다시 슬래시 2YouTv라고 적어줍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쓸 때는 100명 정도 넘어야지 URL 주소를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youtube.com/2YouTv라고 되어져 있고요. 자, 여기 현재 상태는 ON으로 해서 저장 눌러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유튜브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서 들어갔는데 다시 한 번 더 인스타그램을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여기 인스타그램을 제가 남겨두는 이유는 여기 있는 인스타 비오에 있는 링크를 다른 곳에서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인스타그램 링크를 저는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인스타그램 주소에 소리내처 underscore 네처. 그 다음 여기에서 또 뭐로 바꿔줘야 되냐면 유튜브. 저는 유튜브가 아니라 네이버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페를 선택하고 눌러줍니다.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주소도 바꿔주면 되겠죠. 자, 카페 주소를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URL 적고 URL에다 붙여넣기. 그래서 cafe.naver.com. 그래서 all SNS 마케팅 현재 상태 on. 그리고 저장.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를 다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할 건데 한 개만 더 해볼게요. 버튼 추가 눌러서 연결 카카오톡 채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네일 추가 눌러서 사진 들어가서 카카오톡 채널 완전한 눌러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버튼 제목은 카카오톡 채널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링크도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URL 링크도 카카오톡 채널도 넣어줬습니다. 현재 상태 on 해서 저장을 눌렀습니다. 여기에다가 저는 좀 드는 생각이 뭐냐면 보세요. 얘네들 어차피 SNS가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까 여기다가 이름을 넣어주면 어떨까요? 김보림 SNS 마케팅, 자연아 미안해, 소리내처, 투유티비 이런 식으로 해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게시를 한번 눌러볼게요. 게시를 눌렀습니다. 저의 URL 링크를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인스타그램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편집 들어가서 여기 웹사이트에 꾹 눌러서 붙여넣기만 하면 드디어 저의 모든 링크가 publish 출판되었습니다. 자, 소리 대처 스마트 스토어 클릭하면 자연아 미안해 할로윈데이 가랜드 팔고 있고요. 네. 그 다음 여기 들어가서 또 유튜브 들어가면 제 투유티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소리대처로 들어가겠죠? 오케이. 네이버 카페 들어가면 김보림 SNS 마케팅 학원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픈톡방 들어가면 비밀번호 94976462로 들어갈 수 있고요.
카카오톡 채널 하면 온라인 카카오톡 채널을 친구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인스타비오로 인스타그램의 링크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인스타그램의 다양한 디자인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릴게요.